안녕하세요. 향기소리입니다. 이 시간에는 시편 팔십육 편을 묵상하겠습니다. 제목은 내 영혼이 주님을 우러러봅니다. 입니다. 주님의 종을 기쁘게 하소서. 오 주님, 내 영혼은 주님을 우러러봅니다. 오 주님, 진실로 주님은 선하시어 주님께 부르짖는 모두가 넘치는 사랑을 받고 죄사함을 받습니다. 사 절과 오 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괴로움과 가난에 사는 사람이지만은 수난에 대한 호소보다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을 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며 그 하나님에 대하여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가 일어나 나를 치고 강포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채싸우며 주님을 두지 아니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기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의 요구를 다 채워주시고 만족하게 하시는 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모든 일이 선하게 형통함을 말합니다. 불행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이 인간을 기쁘게 하기 위한 모순적인 진리도 하나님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정의는 죄를 심판하시지만은 또 한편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용서하심이 하나님께 있다는 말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는 말입니다. 주님의 많은 자비로서 죄과를 용서하시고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죄를 깨끗게 하시는 분이시라고 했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벌하시는 하나님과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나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기독교가 내세우는 가장 으뜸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하나님을 성경 다른 곳에서는 찾을 수 없는 아름다운 표현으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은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사랑과 진실이 풍성하시나이다 라고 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무리 고난이 막심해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인자와 긍휼이 크기 때문에 무덤 속에 내려가지 않게 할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원수가 괴롭혀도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만 믿고 그 핍박을 견디어 나갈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우러러 봅니다. 라는 말은 아름다운 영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망하는 영혼, 하나님의 돌보심을 기다리는 영혼입니다. 마음이 세상 또는 물질로 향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해 우러러보는 이 영혼이야말로 우리 모두가 우러러볼 만한 아름다운 영혼입니다. 새벽을 기다리는 파수꾼처럼 하나님을 기다리는 심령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시편 팔십육 편의 내용을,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의 기도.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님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님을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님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님께 부르짖나이다. 주님, 내 영혼이 주님을 우러러 보오니 주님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님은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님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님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님, 신들 중에 주님과 같은 자 없사오며 주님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님, 주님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님의 앞에 경배하며 주님의 이름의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님은 위대하사 기이한 일을 행하시오니 주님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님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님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님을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행하신 주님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님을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님, 주님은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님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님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님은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이 시간에는 시편 팔십육 편을 묵상하였습니다. 시편 팔십육 편의 제목은 내 영혼이 주님을 우러러봅니다 였습니다. 향기소리 시청자 여러분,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